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보험 저렴하게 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들 꼭 들어야 하는 것이 바로 자동차 보험입니다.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게 측정되고 또 사람마다 뭐 다르게 되지만 한 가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DB보험이랑 어디지? KB보험이랑 삼성보험 이렇게 있는데 요 세 가지는 티맵을 사용하시면은 DB는 11%까지, 그리고 KB는 10%, 그리고 삼성은 5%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티맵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DB는 1000km를 이용하시면 되고 60점 이상이셔야 됩니다. 안전운전 점수가. 그리고 KB는 1000km 이용하셔야 되고 네, 65점 점수 이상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삼성은 3000km 그리고 71점 이상이셔야 5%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10%라고 치면은 40만원을 내신다면은 4만원이 환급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운전 점수라고 있는데 이거는 과속을 15km 이상 더, 그러니까 80인데 95로 달리시면은 과속으로 점수가 깎이고요. 또 급가속이라고요. 1초에 10km 이상 높이시면은 또 급가속으로 감점을 당하십니다. 그리고 급감속이라고 1초에 10km 이상 감속을 하시면은 또 감점이 당하시니까요. 이 점수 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한 2, 3년까지는 점수 관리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대충 안전운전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은 충분히 얻으실 수 있으세요. 이 점수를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뭐 출퇴근하실 때 조금만 이용하시면, 아니면 뭐 서울이나 지방 가실 때 조금만 이용하셔도 뭐 금방 이 점수는 얻을 수 있으니까요. 그거 유의하시고요. 또 이 키로수도 마찬가지고요. 점수랑 키로수 이렇게 얻으시면 되는데 또 1년에 1000km인데 이게 1000km가 다 작년에 채우셨다고 해도 올해 6개월 이내, 그러니까 만약에 11월 달에 갱신이라고 하시면은 한 5월 달부터 1000km를 만들어야, 600km를 만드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1000km는 작년에 채웠지만 올해 600km를 이 티맵으로 채우셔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. 또 어떤 점이 있을까요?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초 1000km를 채워야 되고, 그러면 65점, KB라 치면 65점 유지하시면 10% 환급을 받는데, 그 다음 년은 1000km를 작년에 채웠지만 올해 갱신기간 6개월 전후에, 전이죠. 11월이라 하면 5월부터, 지금부터 600km만 이용하시면은 10% 할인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DB는 11%, KB는 10%, 삼성은 5% 보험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요. 이거 다 싸게 될 수 있는 방법 여기까지 알려드렸고요. 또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사고 무사고이시면은 또 자동적으로 또 처음부터 아무래도 보험이 적게 들어가니까요. 그것도 잘 아시면 좋겠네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